어떤 믿음 안에 있습니까? 영적 거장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보낸 메시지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얼마나 강력하고 두려운 메시지입니까? 지금 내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다면 어떤 믿음이 있을까요? 예수님 수제자 베드로가 믿음을 점검받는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갈릴리 밤바다를 건널 때였습니다. 육지는 멀어지고 바람은 거세게 일기 시작했습니다. 물결이 사나웠습니다. 밤 사경쯤 예수께서 홀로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바다 위로 건너 걸어오셨습니다. 제자들이 있는 배로 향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놀라 유령이라며 무서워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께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의심의 안개는 걷히지 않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했습니다. 주님께서 즉시 오라 하셨습니다. 그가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갑니다. 얼마나 놀라운 광경을 제자들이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나 베드로의 시선이 예수님이 아닌 휘몰아치고 있는 바람을 보자 다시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순간 몸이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위험해졌죠. 그때 베드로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소리쳤습니다. 즉시 구원하시며 주님이 그에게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바람은 그쳤습니다. 제자들은 엎드려 절하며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소이다 했습니다. 그들 믿음은 예수님이 본질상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저자는 놀랍게도 이야기에 바로 이어서 믿음의 대잔치가 열리는 장면을 기록했습니다. 주님이 게네사렛 땅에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이 예수님인 줄 알고 그 근방 일대의 모든 병든 자들을 주께로 데려왔습니다. 그들에게 퍼진 소문이 어땠는지 거기에 온 병자들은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보세요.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었느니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보십시오. 제자들의 믿음과는 너무나 상반되는 모습이 아닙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순전히 사람의 몸이라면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놓치면 베드로처럼 물에 빠지는 신자가 됩니다. 지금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본질상 하나님과 동등하신 존재라고 믿고 있으신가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도 놀랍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